블록체인 백과사전 불백.
불백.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 홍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록체인의 모든 것을 읽어주겠다. 아나운서 정애란입니다.
네, 애란님, 제가 약간 백이 좀 늦었네요.
네.
<laughs> 네네네네.
백. <laughs> 이거 딱 맞아야 돼요.
네, 이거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저희가 이제 불백, 100가지 블록체인 관련된 100가지 키워드라서 100.
네.
네, 100가지 키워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홍준님, 우리 점심 드셨어요?
네.
저는 불백이 먹고 싶네요.
그러게요. 네네네. 이 불백이 그 불백인지는 알 수 없으나 저희끼리 그렇게 하고 있죠. 이게 불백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냥 불백.
그러니까요.
편하게.
불백.
예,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벌써 8번째 시간입니다, 또.
네, 오늘 또 중요한 거 나가죠.
오늘 또, 사실 지난번 키워드는 해시 관련돼서 많이들 들어본 거긴 하지만, 내가 잘 모르는 거기도 하고 이게 기술적인 거여서 그렇긴 한데, 오늘 또 역으로 아주 요긴하고 재밌는 키워드들이 많이 있으니까 읽어주시면 제가 또, 예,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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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가 에어드랍이 나와요.
네.
저도 아이폰 쓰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이게.
거기서도 그 기능도 써보셨죠.
네, 와이파이 없이 기계들끼리 사진이나 정보 같은 거 공유하는 거.
네. 네. 오, 정확합니다.
네.
네네네.
그런 거 애플만의 프로토콜을 또 에어드랍이라고 하는데 같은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네네. 네네. 네, 한번 읽어주시면. 네, 네, 네.
네. 공중에서 항공기나 낙하산으로 사람이나 장비 등을 투하한다는 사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
네. 네.
암호화폐에서는 토큰 airdrop을 뜻하는 말로 특정 토큰이나 코인을 가지고 있는 소유자에게 토큰이나 코인을 무료로 나눠주는 것을 말하며 대부분은 홍보나 마케팅 목적으로 실행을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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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에어드랍 이건가요?
그죠?
공중에서?
사실 비슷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airdrop이라는 말이 크게 지금 애란님이 얘기해 주신 것까지 포함해 세 가지 의미로 쓰였던 것 같아요. 하나는 원래는 군사적으로 이 비행기나 여기서 사람들 비행기에서 이렇게 공수부대 떨어진다거나 물품을 떨어뜨려 준다거나 그런 거에서 이제 시작된 말이었고, 예, 낙하산인데 여기 낙한산으로 돼 있네요.
네. 네네. 네. 네, 낙하산으로 읽었습니다.
제가 오타를, 네네네, 오타를 제가 바로 한번 고쳐드리고, 예, 낙하산에서 떨어뜨린 장비나 이런 걸 투입하는 걸 당연히 얘기했고, 그 다음에 애란님 말씀처럼 사실 대중적으로 이 키워드를 많이 쓰게 된 거는 애플이 주변에 있는 경우에 다른 기술적 장치를 빌리지 않고도 주변에 있는 다른 아이폰 혹은 다른 맥 기계에게 그 파일을 보내거나 하는 전송하는 행위, 이걸 이제 airdrop이라는 말로 써서 다 대중적 인기가 있었고, 요즘 완전히 핫한 키워드가 됐죠.
<laughs> 네. 보낼 수 있는 거. 네네.
어디 가서 얘기할 때 친구들한테 쏜다 그럴 때, 야 내가 오늘은 너희들에게 빵을 airdrop한다 막 이렇게 하는 얘기가 결국 결국 느낌은 그냥 하늘에서 말씀을 뿌려준다예요.
네, 맞아요. <laughs>
하늘에서 이렇게 뿌려준다기 때문에, 그렇죠.
뿌려준다. 그것도 무료로? 무료로.
무료가 중요하죠. 그래서 무료기 때문에 사실은 airdrop은 대부분 마케팅 행위, 홍보 행위, 이벤트에 관련된 행위들로 많이 쓰이고 있고, 다만 이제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 그 토큰 혹은 코인이라는 걸 발행하고 할 때 그거에 대한 프로모션 행사 같은 걸로 많이 사용하게 됐고, 그렇게 사용할 때 이런 거죠.
<laughs> 그쵸.
예를 들면 100개를 사시면 100 플러스 1인 거죠. 100개를 사면 하나를 추가로 드립니다를 100 플러스 1을 그래서 한 개씩은 1%씩은 더 나눠준다.
어,
그런 걸 보통 이제 airdrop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또 최근에 또 이오스가 파격적인 뭐 그걸 했다고.
네. 그렇죠. 그런, 네, 뭐, 이오스 진영에서도 뭐, 개발자들에게 뭐, 잘 개발을 하고 dApp을 많이 만들게 되면 우리가 이오스 코인을 아예 뭐, 에어드랍 해줄게.
네. 음. 에어드랍, 네.
예, 그런 말을 쓸 때 에어드랍. 그래서 정말 하늘에서 뿌려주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저 airdrop은 뭐 무료로 지원해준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까요?
네. 네, 기본적으로 그렇다고 보면 되고요. 사실 그래서 요거에 이제 관련된 게 bounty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bounty라는 마케팅적인 요소가 또 나오는데, 그건 저희가 쫄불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 저희도 요 아래 가다 보면 또 키워드가 다시 나옵니다.
음. 네.
그럼 그 bounty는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네, 이어가시죠.
네, 다음 갈게요.
네.
주소, 공개키와 개인키로 구성되어 있으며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암호화폐를 주고받을 때 필요한 정보, 우편물을 받기 위한 집 주소와 비슷한 개념이다.
네.
암호화폐마다 주소를 생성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암호화폐는 주소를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암호화폐를 보낼 수 없다.
네. 네.
공개키를 해싱한 정보가 주소이며 일반적으로 비트코인 주소는 공개키를 가리키는 말이다. 라고 합니다.
네. 뭐 대충 이해가 되시면서도 약간 복잡하게 느껴지시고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이 주소는 진짜 그 어드레스, 그 주소를 말하는 거고요.
음.
예를 들면 식별할 수 있는 그 무엇인가라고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옆에 자세히 또 편하게 말이 나와 있듯이 cryptocurrency address, 요걸로 이해하시는 게 가장 기본일 것 같고요.
네.
근데 요거 안에는 공개키와 개인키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저희가 일부러 키워드를 또 묶어놨기 때문에 공개키와 개인키를 요 아래서 바로 설명드릴 거니까 그건 거기서 설명드리기로 하고,
네. 근데 그 암호화폐마다 주소를 생성하는 방법이 어떻게 다르나요?
네, 그게 이제 그 암호화폐마다 본인들이 가진 어떤 로직이나 특성을 반영해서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애란님 말씀 주신 것처럼 암호화폐가 주소를 안다고 해서 예를 들면 뭐 이더리움에서 아까 말씀하신 이오스로 혹은 한국에서 나온 뭐 아이콘으로 뭘 직접 보내고 싶다라고 해서 바로 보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 두 개는 뭐 주소로 치면 이렇게 해야겠죠. 한국 우체국이 있고 미국 우체국이 있잖아요. 그럼 한국 우체국에서는 한국 주소를 쓰면, 물론 이제 해외 배송이 있긴 하지만 한국 우체국의 우체통에 넣으면서 미국 주소를 쓴다고 미국으로 바로 가진 않잖아요.
네.
물론 이제 해외 지금 우편이 아니라 그냥 예를 들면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 쓰는 것처럼 무슨 샌프란시스코 무슨 동 무슨 동 한다고 해서 보내지지 않는 것처럼 이 그 각 주소 체계마다, 각 코인마다의 주소 체계는 그 안에서만 호환이 되는 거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호환된다거나 이더리움과 이오스가 호환된다거나 이런 개념은 아니라는 뜻이에요.
네. 음,
그래서 그 내용이 여기 나와, 아까 읽어준 내용에 나와 있었던 거고요.
음, 네. 음,
기본적으로 다만 어딘가에 그 전송을 하거나 받을 때는 그 내용들을 쓴다. 그리고 가장 명확히 이해할 수 있는 거는 은행에서 사용하시는 계좌번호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근데 이제 은행 간에는 우리은행과 뭐 하나은행이 서로 계좌번호를 잘 넣으면 되잖아요. 근데 호환이 되죠.
호환이 뭐 가능.
근데 이제 애런님도 해보셔서 알겠지만 우리은행 계좌번호라고 해놓고 은행을 하나은행으로 선택하면 안 되잖아요.
네.
이런 것처럼 결국 여기는 그 지역 그 코인별로 다르게 취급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 다른 요소를 가지고 있다.
음. 아, 네.
다만 이제 어떤 그 특정한 암호화폐에서 서로 그 화폐를 주고받는 수단은 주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주소를 생성하는 방법이 이렇게 다르네요.
네. 네, 이제 공개키랑 개인키를 설명드리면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공개키, 암호화폐 거래에서는 블록체인에 기록하기 위해 유효한 서명이 필요하며 서명은 디지털 키가 있어야 한다. 키는 개인키와 공개키 한 쌍으로 구성된다. 공개키는 은행의 계좌번호와 유사하고 개인키는 비밀번호 핀과 유사하다. 공개키를 해싱한 주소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보낼 수 있으며 잔고까지 확인할 수도 있다. 이게 공개키의 뜻입니다.
네, 자, 예, 이게 공개키예요.
네.
딱 이해가 좀 되실 텐데, 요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결국 공개키는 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은행의 계좌번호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에라님이 예를 들면 뭐 아까 하나은행에 뭐 그 주소가 있으면 뭐 588 뭐뭐뭐 333 22 정애란 이렇게 돼 있으면 그게 이제 본인의 계좌 주소고 그 계좌번호고, 계좌번호를 공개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음. 네. 공개되는, 네.
특히 뭐 어디서 그 뭐지 그 도네이션 그러니까 받아야 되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아예 그 번호를 뭐 방송에서 오픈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렇죠. 음.
이런 것처럼 이 블록체인 세상에서는 그 공개키는 완전히 오픈이 돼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중요한 얘기가 있어 있었는데 말씀 잔고까지도 그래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볼 수.
그래서 원래 보통 개인의 은행 계좌는 홍준의 계좌가 뭐 368, 368 뭐뭐뭐다 라고 하면 그 계좌에 대해서 잔고 확인의 권한은 홍준이라는 사람에게만 주어지거든요.
아, 그쵸.
근데 이 블록체인 관련된 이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 공개키를 알면 이 코인 지갑에 돈이 얼마나 있는지, 어떻게 잔액이 입출금 되었는지까지도 기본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공개키는, 어, 다 확인할 수 있구나.
거기까지는 되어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공개키와 함께 나온 이 개인키에 대한 내용은 그 다음 내용을 읽으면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개인키는 암호화된 서명을 통해 당신이 특정한 암호화폐 지갑의 암호화 화폐 소유를 증명하는 비밀 정보이다. 개인키로는 공개키를 계산할 수 있지만 반대로 공개키를 가지고는 개인키를 계산할 수 없다.
네.
개인키가 다른 사람에게 노출이 된다면 은행 계좌의 비밀번호를 알려준 것과 같다. 암호화폐 관리를 위해서 개인키의 보안이 중요한 이유이다. 라고 하네요.
네, 네, 네. 바로 여기 설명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 그 보이스피싱에서 막 뭐 정부 관계자입니다.
음,
지금 뭐 국가 위기에 상해서 당신의 암호를 얘기하세요. 그러면 그래도 절대 은행 암호를 안 알려주시잖아요.
그쵸.
기본이죠.
네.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 개인키라 하면 예, 개인키가 뭐지?
알려주시면 안 되죠.
개인키를 조금 더, 그러니까 우리가 더 친숙한 말로 하려면 뭐 암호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암호키는 알려주는 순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 블록체인 세상에서는 어떤 거에 대한 공개키를 알면 거래가 얼마나 됐는지까지 다 보이잖아요.
암호키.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딱 하나예요. 암호키. 이 개인키거든요. 이 개인키는 쉽게 얘기해서 패스워드인 거고 암호인 거기 때문에 절대로 알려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본인만 알고 있어야 되고, 근데 이제 또 이게 또 중요한 건 근데 뭐냐, 본인이 알고 있다 본인이 까먹잖아요.
네.
근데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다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그 무슨 얘기냐면 은행에서는 우리가 신원증명을 하면 이거 제 거고요. 제 계좌번호인데 제가 깜빡 잊고 암호를 잊어버렸습니다. 뭐 신분증 내고 다시 이렇게 사인하면 다시 암호를 발급해 주잖아요. 블록체인 세상에선 그런 방법이 없습니다.
어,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에라님이 해갖고 내가 그 뭐 아까 뭐 이더리움을 100만 원어치 사서 가지고 있어야겠다.
한 번 알려주면 끝? 무섭네요.
그래서 아까 정애란 이더리움 주소가 생겼어.
음.
거기 이제 뭐 지금 한 이더 하나가 50만 원 정도 하니까 이 이더를 거기 넣어놓은 거예요. 그러면 암호는 본인만 알고 있을 거잖아요.
음.
본인만 어디 PC에 저장했는데 이 PC가 해킹되면 어떡하지 하고 PC를 에다가 종이로 적은 거예요. 본인 종이로 주머니에 열심히 잘 넣어놓고 옷을 빨았어요. 그래갖고 이게 만약에 종이가 확인할 수 없게 되면 그 지갑 안에 이더리움, 이 이더리움이 들어있다는 거는 언제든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없게 되면은 끝나는 건가요? 음.
문제는 뺄 방법이 없다는 거죠. 암호를 모르면 그걸 이체시킬 방법이 없기 때문에.
암호를 모르면 암호가 되게 어렵게 구성이 됐겠네요.
네, 어렵고 그 암호는 바꿀 수도 없어요. 물론 이제 뭐 그 상황에 따라서 바꾸는 경우도 있고 본인이 바꿀 수 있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그 암호 자체를 잃어버리면 그 어떤 방법으로도 복구는 불가능하다.
음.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 네, 개인키 혹은 암호키라고 불리는 거는 반드시 안전하게 보관해야 되고 절대 잃어버리지 않는 방법을 생각하셔야 된다.
아, 이거는 꼭 알아야겠네요. 네. 음.
그래서 보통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 노트북이라든지 디지털에 1차적으로 본인이 잘 저장을 몰래 해놓고 그 다음에 잃어버리지 않게 해놓고 또 그거를 본인만 아는 공간에 책 사이에 껴놓는 종이에 이렇게 써두시는 경우까지 있다.
아, 책 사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 키는 매우 중요한 거기 때문에 확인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에어드랍, 주소, 공개키, 개인키 말씀드렸는데요. 일맥상통하는 요소들이 있고 되게 중요한 키워드들이기 때문에 꼭 이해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